공정증서로 채권압류 및 전부명령을 전자신청하면서 집행력 있는 정본을 전자로 제출하였습니다. 그런데 법원으로부터 집행력 있는 정본, 원본을 제출하라는 보정명령을 받았습니다. 전자신청을 하면서 집행권원 입력란에 공정증서에 있는 발급기관 연도 및 사건번호를 입력하면서 어떻게 관리하지 생각은 했는데 공정증서의 번호는 문서 고유의 번호가 아닌가 봅니다. 오늘은 공정증서로 금전채권에 대하여 압류 시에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관할법원입니다. 제삼자에 대한 채무자의 금전채권 등에 대한 강제집행은 집행법원의 압류명령에 의하여 개시하는데, 여기에서의 집행법원은 제세채무자의 보통재판적이 아닌 채무자의 보통재판적이 있는 곳의 지방법원입니다. 둘째, 공정증서로 금전채권에 대한 압류명령 신청서에는 집행력 있는 정본을 첨부하여야 합니다. 물론 종이로 제출하는 경우에는 관계없지만 전자적 방법으로 제출하는 경우 보정서 형식으로 집행력 있는 정본 원본을 첨부하여야 합니다. 민사집행법에 따라 강제집행의 실시를 위하여 집행권원이나 그 집행력 있는 정본을 전자문서로 변환하여 제출하는 경우에는 법원이 그 집행권원 등에 부여한 문서 고유 번호를 전자소송 시스템에 입력하여야 합니다. 법원에서 발급한 판결문에는 좌측 하단에 발급 확인 번호가 있어 이 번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집행권원을 다른 곳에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이유입니다. 법원에서 발급하는 집행권원처럼 문서 고유 번호를 입력하지 못한 경우에는 제출하고자 한 집행권원, 예를 들면 공정증서나 전자번호 부여 전의 법원 판결 등은 전자문서가 아닌 본래의 형태로 법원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만일 전자적인 방법으로 신청을 한 경우에는 직접 법원에 방문하여 제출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여야 합니다. 오늘은 공정증서 등을 집행권원으로 하여 금전채권압류 및 전부명령 신청 시 실수하기 쉬운 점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